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공부를 할 때 보면 제일 처음에는 자습서를 보는 거예요. 자습서. 자습서 다 보면 5등급. 평가 문제집 다 풀면 4등급. 선생님 프린트하고 플러스 학교 노트 보면 3등급. 이거 다 정리해서 외우면 누적돼야 돼요.
네.
2등급 되려면 학교 기출문제나 이 따로따로 문제 있죠.
네.
작품의 문제나 아니면 어떤 기출문제, 인터넷 써놓은 문제를 풀면 2등급.
네.
1등급 문제는 이론도 빠삭하고 실수도 안 하고,
네.
문제를 좀 여러 번 풀어야 1등급.
네.
이 문제를 여러 번 푸는 거에 따라서 0.7등급, 0.5등급, 0.4등급, 그리고 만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되세요?
됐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자습서는 언제까지 해야 돼요? 4월 전까지. 시간이 많이 4월 전까지.
네.
4월 첫 주에는 평가 문제집 다 풀고, 두 번째 주에는 요거 다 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2주 정도 남든지 이렇게 그래요.
네. 네.
그럼 요거를 2주 동안에 이걸 다 풀면서 뭐 하면서요?
예. 네.
요점 정리하면서, 요점 정리도 하면서 풀면서 외우고, 그러니까 풀 수 있는 만큼은 풀어야죠.
네. 네. 예.
근데 요거까지는 지금 속도로는 안 돼요.
네.
그래서 그냥 2등급 목표로 일단은 공부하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이해되세요?
됐어요.
요거까지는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이걸 3월까지 다 했어야 돼요. 이 평가 문제하고 자습서를.
네. 예.
근데 그게 안 됐어.
네.
속도가. 수학이나 이런 것 때문에.
네.
다 됐죠?
다 됐어요.
근데 다음 방학에는 뭐라고요? 이렇게 3월까지는 요거까지 해야 돼. 평가 문제집까지는.
네.
이해돼요?
돼요.
그래야 1등급을 그래야 그릴 수 있어요.
네.
자, 3장 6구는 3, 4, 3, 4. 초장이에요, 초장. 뭐라고요?
3장은 초장이요.
초장. 그 다음에 3, 4, 3, 4. 이건 뭐라고요?
중장.
중장. 3, 5, 4, 3. 이렇게 하면 뭐라고요? 종장.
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45자예요, 전체가.
네.
근데 요거 하나가 이게 9예요.
네.
이게 희한하게 하늘이 높다 하는데 그럼 주어 목 동사니까 절 같은데 그냥 이걸 9로 나눠요.
네. 네.
한 구, 두 구, 세 구, 네 구, 다섯 구. 그래서 3장 6구예요.
네. 네.
45자. 됐어요?
이제 종이죠, 종.
이게 평시조. 예?
초중 종인가요?
초, 중, 종.
네.
중장, 초등학교, 중학교, 종.
네.
종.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됐어. 이건 평시조죠, 평시조.
네.
근데 이 초장이나 중장 하나가 늘어나면 어시조라 그래요, 어시조.
네. 네.
이 초장이나 중장 하나가 늘어나면 뭐라고요?
어시죠.
어시조. 그럼 사설시조는 뭐냐? 요게 늘어나서 이러고 늘어나면 어시조인데, 초장 쓰고 중장 어마어마하게 길게, 이게 초장도 길어요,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종장만 3, 5, 4, 4 되고, 이 초장 중장이 길어진 걸 사설, 사설이 길다, 말이 길다 해서 사설시조라고.
아, 네.
근데 이 평시조가 한 개, 두 개 하면 연시조라 그래요.
네.
분장체, 분연체.
네.
안빈낙도는 빈곤하지만 편안함을 알고 즐거움의 도리를 안다.
네.
안빈낙도.
네.
됐어요?
됐어요.
자, 폐관이라는 거는 직책이에요.
네.
떠도는 이야기를 정리해서 왕한테 올리는 직책가 폐관.
네.
이들이 예쁘게 꾸며가지고 즐겁게 꾸며서 더 추가해서 왕한테 올리면 상을 받으니까 꾸며서. 그래서 이게 꼭 작가 같은 묵시를 했다고.
네. 네.
됐어요?
됐어요.
향유는 누린다.
네.
즐겁게 누린다.
네.
향유한다.
네.
군담 소설은 군웅이 있어요. 군웅.
네.
그러니까 영웅도 나오고 이런 소설이 영웅소설, 군담소설.
네.
자, 소교초, 소교체. 고려시대에는 경기체가 있고,
네.
고려 소교가 있어요. 고려 소교.
네.
민속체, 소교. 이거는 뭐라고 선비들이 했죠. 경기체가 경기도 지방에서.
네.
고려 소교는 일반인들이 많이 했고, 고려 소교.
네.
민속노래 이렇게 생각해요. 소교체.
네.
송도적은 송, 도 기도하고 찬송하는 송도적.
네.
3장 6구죠?
네.
근데 이렇게 3, 4, 3, 4 이게 띄어 읽기는 3, 4, 3, 4 이렇게 사음보죠?
네.
띄어 읽기가 음보, 띄어 쓰기는 어절, 한 글자는 음절.
어쩔.
됐나요?
네.
이건 띄어 쓰기, 이건 띄어 읽기.
네.
자, 평시조는 3, 3, 4, 3, 4, 3, 3, 3, 5, 4, 3. 평시조가 여러 개 연결된 건 연시조.
네.
관념, 관념, 이념, 사고, 사색, 생각. 영탄은 감탄.
네.
뭐라고요?
감탄이요.
감탄. 어시조는 뭐라고요? 초장이나 중장 한 줄이 늘어나는 거.
네.
사설시조는 뭐라고요? 초장, 중장이 다 늘어나서 굉장히 길다가 3, 5, 4, 3만 써주면 돼, 끝에.
네.
됐어요?
됐어요.
사음보는 시조죠?
네.
근데 연속체는 연속으로 계속 쓰는 거. 가사가 4, 4조야. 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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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으로 계속 써.
네.
연속체. 됐어요?
됐어요.
3, 5, 4, 3은 글자 수죠. 음수율.
네.
음수율이 있고, 음위율이 있고, 위치에 따라서 음성률이 있고, 음위율은 위치에 따라서 처음에 있는 건 두운, 여긴 요운, 여긴 각운.
네. 네.
맞아요?
네.
문장에. 이거를 뭐라고요? 외형률.
외형률.
이거 아니고 그냥 대충 리듬이 있다고 알려진 건 내재율.
네.
이거를 작가가 알려줘야 돼.
네.
이게 반복하는 운율의 방법.
네.
됐어요?
네.
자, 강호가 도는 강호는 자연이요. 자연의 도리.
네.
자연 속에서도 즐기는 거.
네.
연구는 군 임금을 사모, 연모하는 감정.
네.
역구는 이셨다. 역시 임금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네.
뭐라고? 역구는 역시 임금의 은혜입니다. 역구는 이셨다.
네.
됐어요?
됐어요.
과도기적 문학은 A에서 이렇게 길도 써요.
네.
통과하는 길을. 뭐라고?
통과하는.
통과하는 길. 그래서 도. 통과하는 길의 기간.
네.
문학. A 문학에서 B 문학이 되는 통과하는 기간은 A도 있고 B 성격도 있겠죠?
네.
됐어요?
됐어요.
상복은 상호 보완하는 위치야.
네.
커피하고 설탕은 상보적 관계야.
네.
3, 4조는 세 글자, 네 글자, 4, 4조는 네 글자, 네 글자.
네.
내음보. 뜨여 읽기로 네 개, 네 덩어리. 읽기로. 쓰기가 아니라.
예.
근데 쓰기는 이렇게 띄어 써도 되죠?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렇게 읽어요.
네.
띄어 썼지만 어절은 되지만 음보는 하나라고.
네.
제자가인, 재주 있는 남자, 아름다운 가인, 여인.
네.
됐어요?
됐어요.
몽유록, 꿈몽자예요. 꿈의 기록, 구운몽같이.
네.
그런 계열.
네.
꿈에 대해서 다루는 거.
네.
제문은 제사문, 유세차 이렇게 시작해. 노년모월에 유세철. 아? 모년모월에 무슨 일이 있어서 이제 제사를 지냅니다. 끝나면 상향 이렇게 됐어요?
됐어요.
제사문. 전승, 전에서 승계되고 이어지는 거.
네.
골계적은 이 뼈골자예요. 교훈이 있고 말에도 뼈가 있다.
네.
말을 하는데 언중유골이라고 그래. 뭐라고? 말 중에 뼈가 있다. 뼈 있는 말.
네.
아, 너나 잘해 이렇게 할 때 보면 말에도 뼈가 있지.
네. 네.
사육신하고 생육신이 있는데 생육신은 살아서 조선을 건국하고 도와주는 사람, 사육신은 죽어서 고려에 충절을 바친 사람, 선비.
네. 아, 네.
그 다음에 여기 무슨 적이요? 저 끝에.
전기정이었어요.
이제 전기적은 전기문이, 원래 전기문은 기록할 기를 할 때는 이렇게 말씀 원자에다가 몸기를 써.
네. 네.
일기할 때 기.
네.
그러면 사람의 기록이 전기야.
네.
그런데 기할 기를 쓸 때가 있어. 이렇게 전기할 때.
예. 네.
신기한 이야기야. 구름 구르고 이런 거.
네.
기할 기. 이 말씀이 없는 게 신기하다는 거야.
네. 네.
신기한 얘기, 전기. 됐어요?
됐어요.
미사여구는 여구는 남는 구절인데 아름답게 사실을 꾸미는 거.
네.
미사여구는 뭐라고?
아름답게.
꾸미는 말.
네.
정사는 감정서술 기능, 감정을 다루는 기능.
네.
정서적 기능은 시가 많지.
네.
서사적 기능은 사건 서술, 시간 경과에 따라서. 이거 소설이 많지.
네. 네.
가사체는 사사조로 계속 이어지는 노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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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렇게.
네.
노래 가사, 조선시대의 가사체.
네.
절의적은 의리가 있고 절개가 있는.
네.
중의법은 의미를 중복해서 해석할 수 있는 거야.
네.
근데 이게 문장이 있어야 되거든.
네.
아? 중의법으로 했을 때 A와 B가 극장에 가다. 극장에 가다. 그러면 같이 갔어. A도 가고 B도 가고 갔어.
A와 B 같이 왔어요.
어떻게 알아? 중의법이라고.
아, 아, 네.
아, 그래서 A와 B가 수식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중복한 의미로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중의법.
네.
물건은 사물이고 아는 사람이야. 이게 일체감을 느끼는 거야.
네.
그러니까 갈매기가 나인가 내가 갈매기인가 이렇게.
네.
바다의 물이 내 소매에 물들어서 내가 바다 같다. 천지가 구분이 안 된다. 나랑 세상이 구분이 안 된다. 이게 물아일체야.
네.
편안함과 분수를 알아서 의 만족을 한다. 이런 뜻이야.
네.
됐어요? 전원적, 전원은 뭐라고? 전원일기, 시골적, 향토적, 토속적, 목가적.
네.
됐어요?
됐어요.
은일지사, 숨어있는 거야. 은신술로.
네.
이렇게 중림처사, 중림에 숨어있다. 중림에 중림처사.
네.
은일지사, 포위한사, 베옷 입은 한가한 사람. 뭐라고? 시골에 숨어있는 선비를 은일지사라고 그래.
아, 네.
삼사조, 삼사조. 네 글자로 변해도 된다고 이거는.
네.
삼사조나 사사조, 사음보, 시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글자, 네 글자?
아니, 네 글, 하나, 삼, 사, 삼, 사 이렇게 하면 사음보.
아, 네. 사사사사도 되는 거네요. 네.
충신에 연모하는 거를 쓴 일. 연군지정, 연군지정.
네.
충신. 임금을 연모하고 사랑하는 뭐라고? 군주, 임금을.
네.
그걸 쓴 게 충신연주지사.
네.
충성하고 쓴 거.
네.
독수공방, 빈 방에서 혼자의 손으로.
네.
누구 손잡지 않고 혼자 있는 거, 여자가.
네.
군담, 영웅, 영웅소설. 싸우고 영웅 나오고, 전기문에서 군담소설, 영웅소설.
선생님, 어, 저희 3, 4, 4조, 4조 4음보에서요. 4, 4, 3, 4도 되는 거예요? 그냥, 아, 3이 하나 섞여, 네. 3, 4, 3, 4도 되는 거예요? 네, 알겠어요.
다 됐어요?
알겠어요.
아, 동아쌤입니다.